다니엘서 3장 24절에서 30절 말씀을 가지고 풀무불 속에서도 살아난 세 사람, 이와 같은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다니엘서 3장 24절부터 30절 말씀은 이렇게 이 단락만 떨어져 있는 말씀이 아니고 계속해서 3장 1절부터 다니엘서 1장부터 계속해서 3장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에 내용들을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24절에 때에 이렇게 있어요. 때에, 때에. 여기서 때에라고 하는 것은 뭐가 때에냐? 1장과 2장과 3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들, 기록된 내용들, 그것이 바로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4절 본문을 읽어드리면, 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가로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더냐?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왕이여 옳소이다 라고 이렇게 대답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이 상반절 머리에 때에라고 하는 것은 뭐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7배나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 넣었을 때가 오늘 본문의 때에인 것입니다. 이 때에 다니엘의 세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불 속에 집어 던져 넣었는데도 그들은 불에 타서 죽지도 아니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집어 던진 사람들은, 군병들은 다 불에 타서 죽었어요. 근데 실상 불 속에 던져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불에 타지 않고 그들은 죽지도 않고 그 위에서 이렇게 회개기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우리 개역성경이나 쉬운 성경이나 어떤 다른 성경들에는 회개하는 장면이 없어요. 근데 제가 공동 번역을 봤더니 그 공동 번역 속에 그 회개하는 장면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근데 실상은 그 회개는 누군가가 이렇게 덧붙여서 거기다 이렇게 써서 넣은 것이 확연하게 드러나더라고요. 그리고 그 속에 회개는 우리 일반인들이 보통 할 수 있는 회개인데 거기에 영적인 깊은 뜻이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들어있지 않는 모습, 이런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이 이제 세 사람이 그 불에 타지 않고 죽지 않고 있었을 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이 광경을 보고 막 놀라가지고 자기들의 모사들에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서 막 물어봅니다. 우리가 불 가운데 던진 사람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세 사람이 아니었더냐 하면서 묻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방백들이, 모사들이 옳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또 25절에 왕이 또 말하여 가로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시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왕이 세 친구들을 7배나 뜨거운 불에 던져 넣었는데도 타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데다가 신들의 아들과 같은 자와 함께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반드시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속옷과 겉옷과 외투를 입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속옷과 겉옷과 외투를 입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회개, 공동번역에 나온 회개가 왜 사람들이 이렇게 회개로 이렇게 써서 넣는가? 그것은 이 속옷과 겉옷과 외투 이것을 보고 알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보고 회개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 아무리 회개 많이 해도 본질을 떠나면 그것은 그 본질이 없기 때문에 회개를 하더라도 올바른 회개가 아니요. 회개를 하더라도 종국적으로는 심판이 임하고 그들에게 어려움이 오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가 성장하지 못하고 본질인 예수님도 갖지 못하고 회개만 한다고 해서 아이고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 진노가 물러가지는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회개보다 우선시 돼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속옷과 겉옷과 팔 없는 외투를 우리가 반드시 입어야 된다. 그러면 속옷은 뭐냐? 속옷은 지성소 말씀이고 겉옷은 성소에 있는 무교병 12덩어리 떡이고 그 다음에 외투는 뭐냐? 팔 없는 외투는 성막들에서 먹는 유교병인 문자 말씀을 뜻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 문자 말씀이 없으면 무교병도 찾을 수 없고, 문자 말씀이 없으면 지성소에 번쩍번쩍 들려오는 말씀도 없다 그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속옷과 겉옷과 외투 말씀을 우리가 먹어야 우리에게 영적으로 속옷, 겉옷, 외투가 딱 입혀져서 심판의 불이 임할 때 우리는 반드시 심판을 이길 수 있는 능력자들이 될 수가 있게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심판이 무슨 심판이냐? 예, 여기서 나오는 심판은 영혼육의 심판이다 그 말이에요. 영혼이 안 됨같이 범사가 안 되고 안 건강하게 되는 것이 이 심판받는 거거든요. 근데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것은 심판을 면한 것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겉옷과 속옷과 그 다음에 외투를 입었을 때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진 이 삼중구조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온다 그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심판이라고 하는 건 또 뭐냐? 영혼육의 심판뿐만이 아니고 말세의 공력의 불이 임할 때에, 예? 말세의 공력의 불이 임할 때 나무나 집이나 풀은 다 타버린다 그랬어요. 은이나 금이나 보석은 타지 않는다 그랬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속옷 말씀, 겉옷 말씀, 외투 말씀을 우리가 입을 때에 그것이 바로 뭐냐? 금으로 옷 입는 것이고 은으로 옷 입는 것이고 보석으로 옷 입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말세에 공력의 불이 임할 때에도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우리가 신앙의 옷을 입으면 절대로 타지 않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나타난다. 그러면 금은 뭐냐? 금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믿음에서 사랑까지 신의 성품을 뜻하는 거예요. 신의 성품 7가지를 우리가 옷 입는 것, 그것이 금으로 옷 입는, 옷을 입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은으로 옷을 입는 건 뭐냐? 은으로 옷을 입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의로 옷을 입는 거예요. 의와 공평과 의와 공평으로, 정의로 공평으로 우리가 사랑으로 옷 입는 것, 그것이 바로 은으로 옷을 입는 거예요. 그렇게 옷을 입으면 어떻게 되느냐? 보석이 우리 가운데 와서 또 입혀져요. 그래서 보석은 52면체로 이렇게 빛이 나기 때문에 그것은 달란트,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달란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와 능력, 이런 달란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헌금 잘하는 달란트가 있고, 어떤 사람은 봉사 잘하는 달란트가 있고, 어떤 사람은 전도 잘하는 달란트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잘 가르치는 달란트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병 고치는 달란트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또 하나님께로부터 세미한 음성을 듣고 예언하는 달란트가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달란트들이 있는데 그 달란트들로 옷을 입는 것, 그것이 금과 은과 보석으로 우리가 옷을 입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심판의 불이 임할 때 보석은 불에 구워져서 나온 거기 때문에 절대 타지 않고, 은은 불에 태워봤자 더 맑고 깨끗해지고, 금도 불에 태워봤자 더 맑고 깨끗해질 뿐 금은 절대로 타지 않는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공력의 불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태우지 못하는 것은 삼중구조로 우리가 옷을 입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삼중구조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옷을 입느냐? 문자 말씀을, 성막들에 있는 이 외투는 두꺼운 외투거든요. 꺼끌꺼끌한 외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도 보면 고운 가루가 있고, 또 성경에 보면 굵은 가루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막들에 있는 말씀은 유교병 말씀이에요. 문자 말씀을 유교병이라 그래요. 섞였다, 그 말이에요. 섞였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과 세상 것이 섞였다. 정치도 섞이고 문화도 섞이고 세상에 있는 잡것들이 다 이렇게 섞여서 들어와서 같이 어울려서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문자 말씀이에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6절에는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문자를 모르면 무교병 말씀도 모르고 지성소에 있는 그 세미한 음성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문자 말씀도 우리가 암송하고 묵상을 해서 깨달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왜 암송을 하느냐? 묵상하기 위해서 암송하는 거예요. 문자 말씀은 묵상을 하기 위해서 암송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만 많이 암송한다고 해서 그게 다 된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예. 그거는 말씀을 암송하고 있을 뿐이지 말씀은 깨달지 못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것은 본질이 속에 없어요. 예, 그래서 말씀을 암송하는 것은 묵상하기 위함이다. 묵상은 뭐냐? 묵상은 깨닫기 위함이야. 깨닫기 위함. 예. 그래서 암송을 해놓으면 성경책이 없어도 운동할 때도 말씀을 암송할 수 있고, 또 일하면서도 말씀을 암송할 수 있고, 응? 우리가 길을 가면서도 암송할 수 있고, 무슨 일을 하면서도 우리는 말씀을 암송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문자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는 것이 겉옷을 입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겉옷을 입으면 겉옷이 두껍고 이렇기 때문에, 예, 보드라운 살갗에 그 꺼끌꺼끌한 옷이 닿으면 이렇게 좀 거슬리잖아요. 그래서 겉옷을 입고 속옷을 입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겉옷 다음에 이제 외투 다음에는 이제 겉옷을 입는데, 그 겉옷은 성막뜰에서 성소 안에 들어갔을 때 떡상이 있고 그 떡상 위에 12덩어리의 떡이 있어요. 그거는 무교병이라 그래요. 무교병이 없을 무자 무교병. 그러니까 아무것도 섞이지 않는 깨끗한 떡, 떡을 말씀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깨끗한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유교병은 뭐예요? 유자는 섞일 유거든요. 그러니까 섞여 있는 말씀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자 말씀은 섞여 있는 말씀이요. 이 무교병 12덩어리 떡은 섞이지 않는 떡이다 그 말이에요. 깨끗한 떡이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성소 안에 있는 12덩어리의 떡, 무교병 말씀을 먹고 12방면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면서 천국에 들어갈 때 예루살렘 성벽이 북에도 세 문, 남에도 세 문, 서에도 세 문, 동에도 세 문. 그래서 합이 12개의 문이 12 진주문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12방면으로 말씀을 깨닫고 그리고 천국에 가면 천국 12문이 열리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12방면으로 깨달는다. 그런데 사도들이 가지고 있는 이 12덩어리의 떡은 그 해석하는 방법은 다 틀려요. 마태 같은 경우는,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왕이신 예수님, 사자복음으로서 사자는 동물 중에 왕중왕이잖아요. 왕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유다의 사자라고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마태복음 왕중왕을 뜻해요. 예, 왕중왕. 예, 그러니까 왕의 복음이다 말이에요. 왕의 복음. 왕이 백성들을 어떻게 치리하는가, 이런 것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 그 책이 마태복음이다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왕의 복음이 있고, 그 다음에 인자의 복음, 사람의 복음이 있고, 그 다음에 송아지 복음이 있고, 그 다음에 독수리, 요한복음은 독수리 복음이고, 예? 이렇게 해서 다 틀려요. 예? 독수리 복음은 신성의 복음이죠. 그래서 두 날개로 날아 올라가는 천국에 날아 올라가는 두 날개 복음이다 그 말이에요. 예? 신성의 복음. 예? 그래서 이 12덩어리는 12사도가 각기 다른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해석하는 방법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의사고, 어떤 사람은 세리고, 어떤 사람은 어부고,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부는 고기 잡는 어떤 방법들로 이렇게 어부가 그물을 쳐서 고기를 잡는 자와도 같으니 이렇게 하면서 그 고기 잡는 방법으로 이제 이렇게 천국을 이렇게 설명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이 설명하는 방법이 다 달라요. 그렇지만 어디로 다 가요? 초점이, 예? 본질 대신 삼위일체 하나님께로 간단 말이야. 본질 대신 예수님께로 간단 말이야. 전부 다 오직 예수로 가요. 예?